사 번. 자, 일단은 근과 계수 관계 써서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a고 알파 베타가 팔이라는 거 쓰고, 자, 그 다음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이거 어, 얘랑 얘라고 했으니까 근과 계수 관계 쓰면 얘랑 얘를 지금 더해서 마이너스 b가 된다는 건데, 근데 얘는 로그 이의 알파 베타지. 이걸 가져오면 얘는 삼이 마이너스 b라는 거니까 b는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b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대입해주면 이렇게 되지. 그럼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사가 될 거고, 그게 각각 로그 이의 알파랑 로그 이의 베타라고 한다면 알파는 이분의 일, 베타는 어, 십육, 아, 십육이 될 거야. 자, 근데 지금 요 식에서 알파 베타 더한 게 마이너스 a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삼십삼, 걔가 마이너스 a, 그럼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십삼이 되겠지. 자, 그럼 a랑 b 다 구했으니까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육 더하니까 어, 마이너스 삼십구 되겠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 팔 번. 자, 얘는 뭐 x축 교점 구하는 거니까 이거 구해주면 돼. A는 x축 교점 구하면 이십칠 엑스가 일일 때니까 이십칠분의 일, 영이고, 그럼 b는 얘는 여기 구분의 x가 일일 때니까 구, 영이지. 자, 근데 여기서 에이씨가 지름이라고 했어. 그럼 내가 비씨랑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자, 여기는 구십 도가 되겠지. 즉 여기 C의 x좌표가 구라는 거지. 그럼 얘는 구, 어, 여기다 x에다 구를 대입하면 삼의 오승이지. 그러니까 얘는 로그 구에 삼의 오승인데 구는 삼의 이승이니까 얘는 이분의 오가 될 거야. 구, 이분의 오 될 거고, 자, 넓이 구하는 거니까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알면 되겠지. 여기 길이는 구분의, 아, 구분의가 아니라 이십칠분의 어, 구에서 이십칠 곱하면 어, 삼의 오승, 이백사십삼에서 일 빼니까 이백사십이, 여기는 이분의 오 되겠지. 따라서 넓이는 이렇게 곱하면 되고, 이렇게 약분되면 백이십일, 그럼 오십사분의 오 되고 육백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구 번. 자, 곡선과 직선이 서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 자, 근데 지금 이 그래프가, 자, 일단은 저 지수함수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잖아. 자, 이렇게 그려지는데 지금 이 직선은 얘가 y절편이 일이야. 그럼 얘가 만날 때, 두 점에서 만날 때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지. 그치? 자, 그때 어, 오에이비의 넓이가 삼이 되도록 하는 상-, 양수 m의 값을 뭐 이렇게 한다. 자, 오에이엠이라는 건 뭐 예를 들어 여기 두 점이라고 해보자. 그럼 여기 에이비라고 했을 때 여기 오니까, 자, 여기 이 삼각형의 넓이가 삼이야. 근데 우리 지금 여기 길이가 일이라는 거 알지? 그러면 내가 이렇게 좌표 내렸을 때 여기, 어, B의 x좌표가 뭐가 되면 될까? 육이 되면 되겠지. 여기 삼각형 넓이가 삼이 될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여기 B에서, 어, 이 점 B는 지금 x축이, 어, x좌표가 육일 때니까 육 엠 플러스 일이랑 루트 이의 육 승이랑 같다라고 하면 되겠지. 오케이. 그럼 육 엠 플러스 일은 팔 되니까, 어, 육 엠이 칠이면 m은 육분의 칠 되겠지. 자, 근데 아까 지금 여기, 여기가 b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여기는 아까 여기는 지금 육이어야 했는데 마찬가지로 여기가 육이면 여기는, 어, x좌표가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겠지. 그럼 여-, 이 점에서, 이 점에서 x에다 마이너스 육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일과 루트 이의 마이너스 육 승이 같을 거야. 그럼 얘는 팔분의 일이 될 거고, 그럼 육 엠이 팔분의 칠, 그럼 m은 사십팔분의 칠 되겠지. 자, 그럼 둘 중에 작은 게 엠 원이니까 얘가 엠 원, 얘가 엠 투가 될 거야. 그럼 엠 원분의 엠 투니까 사십팔분의 칠분의 육분의 칠 날라가고 약분되니까 정답은 팔, 사 번이 정답. 십삼 번. 자, 요거는 절대값 씌운 게 일인 거니까 얘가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얘가 팔 또는 마이너스 팔인 거, 아니, 팔분의 일인 거지.
그럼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팔 또는 팔분의 일이야. 그럼 x는 이분의 구 또는 어, 팔분의 구를 이로 나누니까 십육분의 구가 되겠지. 자, 그럼 알파 베타, 더 큰 게 베타니까 얘가 베타, 얘가 알파지. 그럼 로그 이의 알파분의 베타는 십육분의 구분의 이분의 구. 나눠지고 나눠지면 팔 되니까 로그 이의 팔 해서 삼이 정답. 십오 번. 자, 얘는 넓이가 지금 십육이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얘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여기 여기 길이가 같아. 그러면 지금 여기 두 개 곱한 거를 이로 나눴을 때 십육이 되는 거니까 얘는 각각 사 루트 이가 되면 되겠지. 두 개 곱했을 때 삼십이이고 이로 나누면 이제 십육이 되는 거니까 어 그럼 여기 길이는 팔이 되겠네. 자, 그러면 지금 일단은 여기 y절편, 지엑스의 y절편은 c지, 아, 씨 마이너스 일이지. 그다음 에프엑스의 y절편이 일이지. 그럼 여기서 여기를 뺀 거, 씨 마이너스 일에서 일을 뺀 게 팔이니까 c는 십이라는 거 구할 수 있겠지. 그럼 여기 좌표는 구고 여기 좌표는 일인, 일인 거 알 수 있을 거고, 그럼 내가 이렇게 반띵을 해볼게. 여기 길이 여기 같으니까 여기 사, 사가 될 거고 여기 좌표는 오가 될 거야. 그럼 여기가 사니까 여기도 같아야겠지, 길이가. 여기도 사가 될 거야. 그럼 P의 좌표는 사, 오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사, 오가 지금 에프엑스의 점이기도 하고 지엑스의 점이기도 하니까 대입을 해줄게. 에프엑스한테 먼저 대입을 하면 오는 어, a의 네 제곱 이렇게 하면 되고, 지엑스한테 대입을 하면 오는 마이너스 b의 사 승 플러스 c니까 십이 되겠지. 그럼 b의 사 승은 오가 되겠지. 자, 그럼 둘이 곱한 거 a 사 승 b의 사 승, 즉 a, b의 사 승이 오의 제곱 이십오가 된 거지. 그럼 a, b의 제곱은 오가 되겠네. 자, 그럼 a, b의 제곱이랑 c랑 더해달라고 했으니까 이거 두 개 더하니까 십오, 사 번이 정답.
자, 십육 번. 자, 양수 A에 대해서 지금 뭐 이렇게 있다고 했는데 이건 그냥 좌표 구하면 끝이야. 자, A는 요게 지금 A일 때 보는 거니까 얘는 이의 A승 컴마 A가 될 거야. 얘는 마이너스 A일 때니까 이의 마이너스 A승 컴마 마이너스 A 되겠지. 그럼 얘는 자, B는 얘가 지금 A일 때 보는 거니까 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A일, 어, 마이너스 X가 이의 마이너스 A, 어, A 승일 때니까 X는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A승 컴마 A가 되겠지. 요거 뭐 방정식 풀면 되는 거니까 괜찮을 것 같아. 그럼 마이너스 이의 A승 컴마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지금 여기서 지금 에이비랑 에이씨랑 같은 평행사변형, 즉 이거 마름모라는 거지. 여기 길이 여기 길이 같은 거니까 여기 길이는 여기서 여기 뺀 거 이의 A승에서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A승을 빼니까 이렇게 되겠지. 요거랑 여기 길이, 자, 루트 여기서 여기 뺀 거 이의 A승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A승의 제곱 플러스 A에서 마이너스 이, A 빼면 이에이인데 그거 제곱하니까 이렇게 될 거야. 두 개가 같은 거지. 그러면 제곱해 줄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전개할게. 이의 이에이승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에이승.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그러면 여기 지워지고 여기도 지워지고, 그럼 사 에이 제곱이 사니까 a 제곱은 일, 양수 a니까 a는 일이 되겠지. 그래서 어, a는 일이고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 구하는 거니까 좌표 다 구하면 되겠다. A가 일이니까 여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이고 여기는 이, 일이고 여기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되겠지. 사각형의 넓이는 그냥 여기, 여기 곱하기 높이 하면 되니까 여기 길이는 어, 여기서 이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니까 이분의 오 될 거고, 그럼 여기 높이는 이에이니까 A에서 마이너스 A 뺀 거니까 이가 될 거야. 따라서 넓이는 이분의 오 곱하기 이에서 오, 이 번이 정답.
십팔 번. 자, 일단 에프엑스를 만들게. 자, 이 그래프가 원래는 어, 요런 그래프를 X축, Y축 대칭 한번 하고 그 다음에 X축 대칭 또 한 거니까 요렇게 생긴 거지. 그러니까 얘는 요렇게 생긴 건데, 자, 걔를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K 플러스 이만큼 평행 이동을 했대. 그럼 얘는 마이너스 로그 이에 마이너스에 X 대신에 X 마이너스 사 대입하고 여기다 K 플러스 이 대입, 어, 더하면 되겠지. 자, 일단 에프엑스는 그렇고, 자, 개형은 이렇게 생겼어. 자, 그리고 지엑스는, 자, 지엑스는 지금 얘가 이렇게, 어, 개형은 지금 이런 모양인데 X축으로 마이너스 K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그럼 얘는 삼에 이 마이너스 X 플러스 K 마이너스 일 되겠지. 자, 근데 걔가 지금 어, 에프엑스는 사, 사분면을 지나지 않고 지엑스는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아야 돼. 그럼 얘는 모양이, 에프엑스는 모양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모양이어야 돼. 그다음 지엑스는 이렇게 되고 삼, 사분면을 지나면 안 되니까 이렇게 가면 되겠지. 즉 무슨 말이냐, 여기 있지, y절편. 어, y절편이 지금 지금 에프 영이지? 에프 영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고, 여기 지 영도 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그래야 각각 사, 사분면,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을 거야. 여기서 에프 영은 어, 마이너스 로그 이에 사니까 마이너스 이. 바로 K는 그냥 걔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여기서 지 영은 삼에 어, 이 마, 어, 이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삼의 이 마이너스 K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삼의 영승이니까 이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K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그럼 요거 연립해주면 K가 이렇게 범위가 나오는 거니까 정수 K의 합은 영, 일, 이 더해주는 거니까 삼이 정답. 십구 번. 자, 얘는 비율만 좀 잘 잡아, 어, 잡아주면 되는 거야. 지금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여기가 일이라고 했는데 요걸 합쳐서 좀 써줄게.
자, 이 삼 대 일을 육 대 이라고 생각하면 자, 여기는 육 대 이 대 일인 거야. 자, 다시 말하면 여기가 일이야. 여기 비율은 삼이야. 그럼 여기 비율은 구가 되는 거지. 즉, 자, 여기 각각 x절편을, 어, x좌표를 구해. A, B, C. 그 x좌표의 비율이 일 대 삼 대 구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야. 그럼 걔가 k일 때 보는 거니까 이거 는 k, 는 k, 는 k 했을 때, 자, 여기서 어, a, 어, a의 마이너스 x승이 k일 때 x를 구하면 마이너스 로그 a의 k가 되겠지. 그 다음에 오분의 일의 x승이 k일 때 x를 구하면 얘가 오의 마이너스 x승이니까 마이너스 로그의 오의 k승, 어, k 될 거고, 그럼 b의 마이너스 x가 k일 때 x는 마이너스 로그 b의 k가 될 거야. 그럼 각각 얘가 지금 일 대 삼 대 구다. 어, 그 얘기니까 자, 뭐 마이너스 그냥 떼서 갈게. 로그 b의 k 대 로그 오의 k 대 로그 a의 k가 일 대 삼 대 구다라는 거지. 근데 다시 말하면 요거 그냥 역수치 할게. 그럼 로그 k의 b, 로그 k의 오, 로그 k의 a, 얘가 반대니까 구 대 삼 대 일이 되는 거지. 자, 그럼 얘랑 얘 둘이 봤을 때 삼 대 일이야. 그럼 얘랑 얘랑 둘이 봤을 때 일 대 삼이야. 요렇게 가는 거지. 아, 아니지. 삼 대 일이지. 똑같이. 삼 대 일이지. 자, 그럼 두 개 각각을 볼게. 여기 삼 대 일이니까 이렇게 곱해주면 로그 k의 오가 로그 k의 a의 삼 승 되겠지. 그럼 a의 삼 승은 오가 되는 거고, 그다음 이렇게 두 개 곱했을 때 로그 k의 b는 로그 k의 오의 삼 승, 즉 b는 오의 삼 승이 되는 거겠지. 그럼 지금 a 삼 승이랑 b 곱해달라고 했으니까 a 삼 승 b는 오의 사 승, 즉 육백이십오가 되겠지. 이십 번. 자, 얘는 일단은 역함수 어, 얘기가 나왔잖아. 그럼 y는 x 얘기가 나와야 돼. 그럼 일단은 자, y는 x가 이렇게 있을 때 자, y는 x랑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일단 원점에서 만난대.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얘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만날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러니까 일단 원점은 확실한데 나머지 한 점이 일, 삼면인지 삼, 삼면인지 그거는 모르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뭐 모든 순서쌍이라고 했으니까 두 가지 나오겠지. 자, 먼저 일 번 경우, 요걸 이 번 경우라고 할게. 자, 먼저 일 번의 경우 여기 지금 점이 여기 생기는 거야. 여기 길이가 지금 이분의 루트 이니까 자, 여기 사십오 도야. 그럼 이렇게 내렸을 때 여긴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 되겠지. 즉 이 P라는 좌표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인 거야. 자, 그럼 일단은, 일단은 얘가 원점을 지나니까 x에다 영, y에다 영 대입하면 이렇게 될 거고, 그럼 b는 일 나오지. 일단 b는 무조건 일이야. 일단 일 번의 경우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대입하니까 이분의 일은 a의 이분의 일 승 마이너스 일 되지. 이거 루트 a니까 루트 a가 이분의 삼. 그럼 a가 사분의 구 되지. 그럼 b는 무조건 일로 고정이니까 에이비 곱한 게 사분의 구인 거지. 일단 하나 구했어. 자, 그럼 두 번째. 여기가 만약에 P야. 그럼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길이가 이분의 루트 이니까 이렇게 내렸을 때 여기 사십오 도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이 돼야 되지. 여기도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는 어, P라는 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그럼 이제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일. 그러면 루트 a분의 일이 얘가 넘어가면 이분의 일 되지. 루트 a가 이니까 a는 사가 되겠지. 자, a가 사니까 자, 에이비 곱하면 어, b가 일이니까 사가 되겠지. 그럼 사분의 구도 되고 사도 되니까 두 개 더해주면 사분의 이십오 해서 사 번이 정답. 이십사 번. 자, 에이비가 지금 자연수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이야. 또 원소가 될 수 있는 거 다 자연수고, 그때 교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자. 자, 일단 A는 뭐 간단한데 지금 X는 M의 사분의 일 승이지.
근데 지금 m이 십 이상의 자연수란 말이야. x가 자연수가 나오려면 이 m이라는 애가 어떤 자연수의 사승이어야 돼. 그치? 그걸 뭐 k라고 하면 k의 사승이라고 한다면 k가 만약에 일이야? K가 일이야? 그럼 m은 일의 사승이니까 일이지. 어, 이건 안 돼. 그럼 k가 만약에 이면 m은 이의 사승이니까 십육이지. 어, 그럼 되네. 십 이상의 자연수니까. 오케이? 그러면 지금 x가 될 수 있는 건 일은 안 돼. K가 일일 때 안 됐으니까 이일 때 되지. 그러면 삼일 때 될까? 당연히 되겠지. 삼의 사승이니까 뭐 팔십일이겠지. 십 이상의 자연수기만 하면 되니까. 아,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이제 원소는 x가 이 이상인 거구나. 일 빼고는 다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근데 b. 자, 얘도 뭐 간단하지. 자, x가 자연수려면 얘가 자연수야. 그럼 지금 n이라는 애가 이의 일 승부터 이의 이 승 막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근데 n이 지금 백 이하의 자연수니까 육십사까지 되겠지? 이의 육 승까지. 아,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건 일부터 육까지가 될 거고, 결국에 요거 두 개 교집합 구하는 거니까 x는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겠다. 자, 더하니까 정답은 어, 이십. 요게 정답. 자, 이십오 번. 자, 이거 그냥 대입하면 돼. 대입하면 그냥 되는 거야. 그럼 이거 세제곱 해주면 이 플러스 삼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승 플러스 삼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 다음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육에 어, 이의 삼분의 일 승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승. 마이너스 이가 영이니까 는 a라고 해도 되지. 자, 그럼 지금 여기 이 곱하기 요거 있잖아. 그럼 얘는 육 곱하기로 바꿀 수 있지. 그러니까 지금 얘랑 육 곱한 거랑 이랑 얘 곱한 거랑 똑같다는 거야. 그래서 다 지워져 그냥. 전개하면 사, 전개하면 일. 그게 a니까 a는 오. 이 번이 정답. 이십구 번. 자, 얘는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하는 거지. 단 범위는 영보다 클 거야. 그럼 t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k 플러스 십이 영보다 크거나 같지. 자, 그럼 얘는 지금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이인 거잖아. 자, 근데 지금 t가 영보다 클 때야.
자, t가 영일 땐 여기겠지? 영보다 클 때 지금 이 빨간색 그래프가 유효한 그래프인데 걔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결국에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t가 영일 때 함수값 있지? 마이너스 k 플러스 십이지. 걔가 결국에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 그럼 k가 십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니까 실수 k 최대값은 십. 그래서 이 번이 정답.